아침까지 촉촉함이 남아있고 피부 질 자체를 되게 튼튼하게 해주는 요 햄버거 먹으면 햄버거처럼 되고, 예시를 들어보면 솔직히 돈 아깝다? 밑으로 끌어내리는 제일 먼저 늙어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지 제가 딱 정해드리려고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저들 쩡유입니다. 오늘 뭔가 솔깃해서 들어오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은 피부 노화가 빨리 오는 피부 그리고 얼굴 특징을 준비를 했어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피부 노화가 가장 빨리 오는 특징은 바로 얇은 피부와 갸름한 턱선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뼈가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골격이 작아지면서 이 겉에 있는 살들이 처지고 늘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피부가 두꺼운지 얇은지 어떻게 구분하냐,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얇으신 분들은 보통 좀 건조하시거나 아니면 피부 결이 좋고 모공이 작고 약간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근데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은 겉으로 봤을 때 조금 모공 크기가 있고 지성 복합성 피부를 가지고 계실 확률이 높고요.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선은 왜 중요하냐? 턱에 이렇게 뼈로 골격이 받쳐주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처지려고 하는 이 피부를 받쳐주기 때문에 좀 덜 할 수 있어요. 연예인분들의 예시를 들어보면 상대적으로 조금 턱에 골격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처지는 느낌이 조금 덜한 걸 보실 수 있고, 좀 갸름하신 분들은 받쳐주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좀 많이 빨리 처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저는 노화가 빠르게 오는 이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정말 관심 있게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피부, 이런 얼굴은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지 제가 딱 정해드리려고요. 이런 피부들은 정말 피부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피부 장벽을 좀 튼튼하게 케어해주는 대표적인 성분들이 세라마이드, 펩타이드, 판테놀, 히알루론산 이런 게 있어요. 들어보셨죠? 이 중에서 펩타이드 성분은 피부 탄력에도 연관이 있는 성분이어서 요즘같이 slow aging에 딱 적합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딱 펩타이드 하면 떠오르는 제품이 있어요. 코스알엑스 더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 요게 가장 먼저 떠오르고 저의 진짜 찐 애정템입니다. 보이는 것만 두 통 공병이 있을 정도로 지금 세 통째 쓰고 있고, 얘는 정말 어떤 거랑 조합해서 써도 좋은 아주 기본 of 기본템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안 후에 첫 단계에 요거를 발라주면은 이제 피부에 물기를 열어줘요. 그래서 그 다음에 바르는 화장품 성분을 흡수를 쫙쫙하게 도움을 주는 boosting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발림성이나 흡수력 다 너무 좋기 때문에 쓰다 보면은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고, 또 라이브도 요거는 출연을 했을 정도로 진짜 애정템이거든요. 요 코스알엑스 더 알엑스 라인이 이게 진짜 기능으로 성분으로 승부하는 라인이에요. 근데 요 라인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모이스처라이저가 출시를 했습니다.
얇은 피부에 아주 중요한 그 세라마이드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크림을 출시를 했는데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하자마자 와, 이거 너무 좋다 이러면서 감탄하면서 발랐던 크림이에요. 이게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세콜지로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진짜 피부 자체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자극이 적죠. 진짜 예민한 피부도 쓰실 수 있을 만큼 임상도 있고요. 보통 세라마이드 크림 하면 되게 꾸덕하고 무거운 제품이 많은데 로션 바르는 것처럼 엄청 부드럽고 이렇게 가벼운 세라마이드 크림 저는 처음 보거든요. 진짜 코스알엑스 세라마이드 모이스처라이저는 진짜 저의 그 편견을 깨준 세라마이드 제품이고, 바르고 나면은 이제 속에 보습은 꽉 차는데 겉에 이렇게 약간 은은한 광이 돌아요. 완전 계속 거울 보게 되는 그 물광 피부 마무리도 되기 때문에 이 크림 써보면서 와, 이거 뭐야? 미쳤다. 물론 광고긴 하지만 진짜 테스트 할 때부터 감탄을 했던 크림이에요. 이 적당한 광막으로 피부도 반질반질 예쁘게 보이게 해주고, 이 반질반질한 광막으로 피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꽉 잠궈줘가지고 저녁에 바르면 아침까지 촉촉함이 남아있고 이 보습 유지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가벼운 제형인데 보습은 확실히 잡아주는 타입이어서 진짜 이거 화장 전에 베이스로 바르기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녁, 아침 상관없이 정말 잘 바르게 되는 기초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알엑스가 이런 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얇은 피부의 핵심인 그 피부 장벽 케어를 도와주는 이렇게 가벼운 제품은 진짜 얘가 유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꼭 써보셨으면 하는 크림입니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얇은 피부들은 이제 피부 질 자체를 되게 튼튼하게 해주는 이런 세라마이드 제품을 잘 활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 성분을 보실 때도 세라마이드, 뭐 히알루론산, 펩타이드, 콜라겐 이런 성분들 위주로 많이 많이 써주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 크림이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신상이기도 하고 이번에 할인 소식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정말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너무너무 좋은 만능 크림이라서 저는 진짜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슬로우 에이징, 저속노화, 그리고 뭐 혈당 관리 모든 거에 포함하는 게 바로 거꾸로 식사법인데요. 그냥 거꾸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원래 밥, 고기, 채소 이렇게 먹었다면 그 순서를 거꾸로 해가지고 채소 먼저 먹고 그 다음 고기를 먹고 탄수화물을 먹고, 식사하기 전에 채소를 한두 개 정도는 먹고 밥을 먹기 시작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도 좀 막아줄 수 있고, 식사할 때 처음 먹는 음식이 위장에 부담을 주거든요. 그래서 생채소를 먹어주면 위장이 조금 활발하게 잘 관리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있고, 햄버거 먹으면 햄버거처럼 되고 감자튀김 먹으면 감자튀김처럼 되고, 그러니까 먹는 거대로 사람이 만들어진대요. <laughs> 식사할 때만이어도 그러니까 거꾸로 식사법으로 해가지고 먼저 채소를 먼저 일단 먹어주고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거 고기 밥 같은 거 먹어주면 그래도 관리를 하는 느낌이 드니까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진짜 위장, 장이 건강해야 피부에 티가 나요. 항산화 스킨케어를 사용하는데요. 항산화 성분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비타민씨와 레티놀 이런 것들이 있죠. 왜냐면 레티놀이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게 좀 과해지면은 피부가 더 얇아지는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런 피부 장벽 케어에 도움이 되는 제품과 믹스를 해가지고 소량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비타민C 같은 경우도 너무 과하게 쓰면 안 되는 게 피부가 놀랄 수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씨도 피부에 적응이 되면은 그때부터 쓰시면 좋고, 저는 실제로 코스알엑스 비타민C 세럼을 너무 잘 쓰고 있고, 그거를 지금도 그걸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요거 먼저 바르고 이 피부 물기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발라주면은 흡수도 쫙쫙 더 잘 되는 것 같고 좋더라고요. 바르는 꿀팁을 하나 드리면 비타민C 성분이 갈바닉 제품이랑 궁합이 진짜 좋거든요. 흡수율이 정말 높아지는데 이게 기능성 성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흡수를 시켜버리면 피부에 트러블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세라마이드 크림에다가 비타민씨를 섞어가지고 자극도를 중화시켜서 이렇게 갈바닉으로 흡수를 시켜주니까 진짜 트러블 안 나고 피부도 엄청 맑아지고 스페셜 케어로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항산화 스킨케어도 곁들여가지고 같이 써주시면은 얇은 피부도 아주 짱짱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피부과 시술을 받으신다고 하면 이제 고주파만 추천드리고 싶어요. 흔하게 고주파 시술이라고 하면은 써마지 올리지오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초음파 하면은 울세라 슈링크 이런 게 있어요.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이제 피부 질 자체를 강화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열을 가해서 안쪽에 콜라겐을 생성하는 지방 손, 지방 파괴 손실은 없는 적은 고주파 시술을 무조건 해라 라고 추천드리고 싶고, 사실 홈 케어 같은 경우는 이제 출력량이 낮아가지고 뭐 초음파 제품을 쓰든 고주파 제품을 쓰-, 쓰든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홈 케어는 초음파 제품을 쓰긴 쓰거든요. 왜냐면 초음파의 장점도 너무너무 많아요. 초음파는 좀 즉각적으로 피부를 이렇게 딱 달라붙게 슬림하게 라인 정리할 때만 라인 정리를 도와주기 때문에 볼 꺼진 부분을 피해서 해준다는 식으로 홈 케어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 비싼 돈 주고 고출력으로 피부과에서 받으실 때는 고주파 시술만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고주파 시술은 저도 몇 번 받아봤는데 이 before after가 딱히 없어서 좀 솔직히 돈 아깝다? 라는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피부 자체가 좀 단단해지고 밀도 있게 피부 질 관리를 하는 거여서 뭔가 피부 적금처럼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얼굴 근육의 중요성을 한번 제가 강조를 하고 갈게요. 그리고 근육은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안 쓰면 안 쓸수록 퇴화가 되는데, 여기 입 주변 근육은 많이 쓰면은 얼굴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입에 힘을 절대 주시면 안 돼요. 여기 근육은 쓰면 쓸수록 안 좋은 근육입니다. 앙 다문다든지 그런 습관을 가지면 다 밑으로 끌어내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요. 그리고 피부보다 두피가 제일 먼저 늙어요. 두피가 처지면서 피부까지 같이 처지는 거기 때문에 두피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게 두피 마사지를 많이 평소에 해서 되게 말랑말랑해져 있으신 분들은 잘 꼬집히는데 이게 너무 딱딱하게 굳으신 분들은 안 꼬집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마사지 먼저 해주시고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꼬집으면 여기 근육 눈이 올라가요. 두피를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항상 측두근을 풀어주려고 하는 것도 아주 좋고요. 이제 두피를 하루에 백 번씩만 긁어준다는 느낌으로만 관리해도 진짜 반 이상은 간다고 경락샵 원장님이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루에 오십 번씩만 그냥 긁어주세요. 의무적으로. 그렇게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중안부 근육은 쓰면 쓸수록 여기가 봉긋해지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래서 안면 운동, 중안부 운동을 하시는 걸 진짜 추천드리는데, 제가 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보통 이렇게 웃으면은 뭔가 팔자주름 생길 것 같고 좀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팔자주름 안 생기게 중안부 운동하는 법을 알려드리면 입을 이렇게, 입을 이렇게 앙 다문 다음에 그 상태로 여기만 움직여주세요. 그때 여기 입에는 살짝 힘을 거의 안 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손으로 여기 입부분을 딱 터치를 해주시면 조금 더 힘이 중간으로 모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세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진짜 웃기죠? 그래서 혼자 있을 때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저는 살짝 얼얼할 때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버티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진짜 얼얼해져요. 그래서 스킨케어 할 때 약간 여기를 힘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제일 좋죠. 그래서 얼굴 근육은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안 쓰면 퇴화하기 때문에 입 쪽은 절대 쓰지 말고 여기 중안부 쪽만 얼굴 근육은 쓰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소금물 마시기. 미네랄 섭취의 중요성을 한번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피부에 좋다고 해서 하루에 이 리터씩 마시는 분들이 요즘 많으시죠. 근데 들어오는 물은 많지만 정작 그 물을 잡아놓을 수 없어서 우리 몸은 탈수가 진행이 돼요. 체내에 있는 그런 염분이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은 이제 희석되기 때문에 무조건 물을 많이 마신다고 좋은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좀 두통이 있거나 좀 잦은 피로감을 느끼신다면 미네랄 부족이 아닌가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소금 섭취로 체내의 염도를 맞춰주면은 세포들이 건강해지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근데 이게 적절한 정도는 영 점 구 퍼센트 염도라고 해요. 태아의 양수라든지 그 혈액의 염도라든지 영 점 구 퍼센트로 맞춰져 있으니까 그런 정도를 섭취를 하면은 아주 몸에 아주 미네랄과 전해질이 풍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도를 대략적으로 맞춰보면은 물 일 리터에 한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를 넣으면 맞춰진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많이는 못 먹겠어가지고 그냥 아침 공복에 한 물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 삼분의 일 반 티스푼 정도 조금 넣어가지고 조금 진하게 섭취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셔주니까 뭔가 그 속도 조금 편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그러고 평소에 물도 많이 마셔줘야죠. 그리고 미네랄이 있어야지 우리가 먹는 피부 콜라겐 영양제나 뭐 비타민 같은 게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데요. 요즘에 우리가 먹는 정수기는 이 미네랄, 미네랄들이 다 걸러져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이 소금물 섭취가 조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미네랄을 한 방울 두 방울 떨어뜨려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양제가 있어요. 물에 타가지고. 그것도 그냥 한 물 한 컵에 한 두 방울, 세 방울 정도만 뿌려서 먹으면 맛도 그렇게 해치지 않으면서 미네랄 섭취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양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피부가 좋아지려고 무조건 물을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는 진짜 그 체내의 염도에 맞게끔 적절한 소금물을 섭취하는 것도 진짜 진짜 중요하다. 피부 관리에 정말 중요하고요. 피부는 그냥 피부만 좋아질 수 없어요. 장이 좋아지고 체내의 염증이 없어져야지 이게 피부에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몸의 건강을 위한 몸 관리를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피부에도 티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 장벽, 피부 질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는 기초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노화가 빨리 오는 피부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딱 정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열심히 관리를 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이제 그 관리 정보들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말한 것만 좀 기억해서 실천을 해보셔도 진짜 확 다른 걸 느낄 수 있으실 거니까 꼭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